허생원은 한때 한미천 두둑히 잡은 적이 있었으나 노름판에서 다 잃어버렸다. 나름 호탕스럽게 놀았다고는 해도 계집 하나 후려보지는 못했다. 일신에 가까운 것이라고는 언제나 변함없는 한 필의 당나귀였다. 그렇다 해도 꼭 한 번에 첫일을 잊을 수는 없었다. 뒤에도 처음에도 없는 단 한 번의 괴이한 인연. 달밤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 지금 생각해도 도무지 알 수 없어. 허생원은 오늘 밤도 또 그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다. 조선달은 친구가 된 이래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다. 길이 좁은 까닭에 세 사람은 나귀를 타고 외줄로 늘어섰다. 앞장선 허생원의 이야기 소리는 꽁무니에 선 동이에게는 확적히는 안 들렸으나 적적하지는 않았다. 장이선 꼭 이런 날 밤이었네. 객주집 토방이 무더워 밤중에 혼자 일어나 개울가에 목욕하러 나갔지. 봉평은 지금이나 그제나 보이는 곳마다 메밀밭이어서 다 하얀 꽃이었지. 돌밭에 벗어도 좋을 것을 그날따라 달이 너무 밝아 옷을 벗으러 몰래 방앗간으로 들어가지 않았나. 이상한 일도 많지. 거기서 난데없는 성서박네 처녀와 마주쳤단 말이네. 봉평서야 제일 가는 일색이었지. 처녀는 울고 있었고 성서박네는 한창 어려워서 딸을 시집보내려 하는데 죽어도 싫다고. 처녀란 울 때 정을 이끌지 않나. 지금 생각하면 기막힌 밤이었지. 다음날 처녀는 제천인지로 줄행랑을 쳤고 다음 장또막에는 온 집안이 사라졌지. 술집에 팔려간 것이 처녀의 상수라고 장판에 소문이 자자했어. 제천 장판을 몇 번 뒤졌으나 꿩먹은 자리였고 그때부터 봉평이 마음에 들었지.